안녕하세요. 오버워치 정보의 나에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이 좋아할 만한 오버워치 정보들을 가져왔습니다. 그럼 어떤 정보가 있는지 빨리 알아볼까요? 2021년 기록보관소 티저와 함께 이벤트 시작일이 공개되었습니다. 4월 28일까지 이벤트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벤트가 진행되는 동안은 과거 기록보관소 스킨들과 치장용 아이템들을 구매하실 수 있으며 게임에서 얻는 전리품 상자를 통해서도 신규 스킨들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과거 스토리 미션들을 간접적으로 체험해볼 수 있는 기회가 다시 돌아오는데요. 과연 올해는 어떤 신규 스킨과 새로운 스토리 미션이 공개가 될까요? 오늘부터 새로운 전설 스킨들이 하나씩 공개가 되니 꼭 나에리 유튜브를 구독하시는 걸 잊지 마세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오버워치 정보의 나엘이었습니다.